안녕하세요. 저는 정신분석 이론을 전공한 광운대 김서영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정신분석을 창시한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에 대해 설명드리고 여러분들께서 내일 아침 어젯밤 꿈 한 조각을 분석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정신분석학을 창시했고 그 방법론으로 가장 중심적인 실천적 방법론으로 꿈의 해석을 제시했습니다. 꿈 분석을 하면 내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내 마음의 지도, 내 영혼의 지도를 꿈 분석을 통해 그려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프로이트보다 열아홉 살 어린 스위스의 의사 융은 프로이트를 좋아했어요. 프로이트가 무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정신분석학 이론을 만들고 있을 때 융은 그를 우러러보고 그의 이론이 맞다고 생각하고 그와 한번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들이 만납니다. 프로이트와 융은 천구백육 년 서신교환을 시작으로 이듬해에 비엔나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둘은 바로 사랑에 빠져요. 정말 멋있는 친구를 만나게 된 거죠. 천구백십 년에 국제정신분석협회가 설립되고 융이 의장직을 맡게 됩니다. 그런데 불과 일, 이 년 정도 사이에 융이 프로이트의 성이론에 회의를 느끼고 프로이트의 이론에 반하여 새로운 이론들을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십이 년까지 두 번에 걸쳐 프로이트의 이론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책을 내게 돼요. 리비도의 변환과 상징을 내고 그때부터는 돌이킬 수 없는 거죠. 이제 결별의 시간이, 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는 융이 의장직을 사임하고 프로이트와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을 떠나게 됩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천구백십삼 년에 마지막 학회를 함께 했는데 그때 아침 세션 주제가 꿈이에요. 융이 프로이트에게 상당히 사이가 안 좋았겠죠? 어색했겠죠? 결별의 수순을 밟고 있었을 테니까요.
선생님, 꿈의 목적론적 기능이라고 하면 어때요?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프로이트가 목적이 어디 있느냐? 목적이라는 말을 쓸 수 없다. 꿈의 기능이라고만 해라. 그래서 꿈의 기능으로 어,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 부분은 융과 융의 분석심리학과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의 차이를 보여주는 에피소드입니다. 융은 꿈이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우리에게 할 말이 있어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프로이트는 그게 신비주의라고 생각했어요. 꿈을 아주 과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프로이트는 과학을 중심으로 꿈을 분석했고 융은 신화를, 신화적인 신비로운 인간 내면의 영역을 중심으로 꿈을 분석했습니다. 꿈의 목소리를 들어라. 꿈의 조언을 경청해라. 꿈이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융은 나와 다른 것, 대극의 합일을 이야기합니다. 균형을 이야기해요. 치우치면 문제가 생겨요. 그 치우친 부분을 꿈이 이야기해줘요. 그리고 그걸 보고 다시 균형을 되찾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대극의 합일. 근데 프로이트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자아, 아는 것, 의식, 그게 전부가 아니다. 정말 내 진실을 찾으려면 그 너머로, 그 밖으로, 온전한 것처럼 보이는 그 밖으로 나가야 된다. 즉, 완전하다고 생각했던 걸 버리고 다른 세상, 새로운 세상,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해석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사실 다른 게 아니거든요. 열려, 열려야 된다? 내가 닫혀 있으면, 자기애적 중심주의, 자기애적 자기중심주의에 갇혀 있으면 다른 사람과 손을 못 잡겠죠. 내 작은 세상이 열려야 해요. 프로이트는 계속 그걸 주장합니다. 열려야 된다. 에너지가 밖으로 흘러야 된다. 관계를 형성해야 된다. 그 말은 나와 다른 걸 대면하고 나와 다른 사람과 손을 잡으라는 뜻이에요. 그게 대극의 합일과 왜 다르죠? 오늘 저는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에 나오는 프로이트 자신의 사례들 그리고 많은 다른 사례들을 융의 분석심리학적 시각에서 다시 한번 보는 시도도 해볼까 합니다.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은 이백여 편의 꿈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사분의 일 정도가 프로이트의 자기 분석이에요. 왜 일련의 꿈을 저렇게 꾸게 되었느냐? 아버지에 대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아버지는 돌아가시지만 프로이트는 아버지 굉장히 싫어했어요. 장례식도 간소하게 했고 심지어 장례식에 늦었어요.
아버지가 시시하게 보였고 아버지가 싫었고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는 아버지를 미워했어요. 또 어릴 때 자꾸 이불에 실수를 하니까 아버지가 굉장히 많이 혼을 내셨고 또 안방 소변기에서는 소변을 보지 마라 라고 했는데 프로이트가 그걸 어겼어요. 그랬더니 저런 놈이 커서 뭐가 되겠어? 라고 하셨어요. 그 말이 프로이트 평생 계속 남습니다. 아버지가 싫었어요. 아버지가 가시고 그 후에 일련의 꿈이 나옵니다. 아버지에 대한 꿈이에요. 어느 날은 민들레가 보여요. 근데 프로이트가 워낙 외국어를 잘하니까 민들레가 외국어로 떠올라요. 꿈에 pissenlit라는 외국어가 떠올라요. 깼어요. 분석해야죠. Pissenlit. 이미지는 말과 같습니다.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에서 프로이트는 보였던 모든 걸 분석하자. 그런데 말처럼 분석하자라고 말합니다. Pissenlit라는 프랑스어는 민들레예요. 근데 잘라볼까요? Pisse, en, lit. Pisser는 소변을 보다예요. En, 어디에? Lit, 침대. 민들레인데 잘라보니 그 속에 아버지가 계시네요. 끝없이 나오는 꿈의 이미지들을 분석하면서 얼마나 아버지가 미웠는지, 얼마나 아버지한테 미안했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아버지와 얼마나 대화하고 싶었는지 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하지 못했던 그 대화를 꿈에서 아버지와 나누게 됩니다. 카프카는 자신의 아버지께 올리는 서한을 쓰고 보내지 못했어요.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은 카프카의 글처럼 프로이트판 아버지께 올리는 서한입니다. 꿈의 해석 이 판 서문에 프로이트는 이렇게 씁니다. 내 자기 분석의 한 부분으로 증명된 것은 이 책이, 이 꿈책이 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반응이었다는 것이다. 그 상실을 애도하고자 내가 쓴 책이다. 보통 꿈 이야기를 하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꿈을 안 꿔요. 저는 아주 희미하게 상 하나만 보고 일어나요. 그런 게 도움이 될까요? 프로이트는 꿈의 해석을 시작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꿈을 잘 안 꾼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꿈 분석을 시작하고 꿈과의 대화가 시작되면 꿈을 점점 자주 꾸시고 꿈이 점점 길어집니다. 꿈은 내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남의 이야기를 내가 꿈꾸어 줄 수 없어요. 모든 이미지는 나와 관련된 거예요. 자극이 되지 않으면 나오지 않아요.
내가 이 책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꿈이 의미를 가지고 있다. 꿈이 아무것도 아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꿈은 나에 대해 가장 중요한 이야기들을 내게 들려줘요. 일반 대중이 사용할 수 있는 실천적 방법론이에요. 정신분석 이렇게 하면 돼요. 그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꿈이 힘이에요. 하나의 이미지, 그 속에 책 한 권을 쓸 만큼 많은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이론으로 압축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딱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압축과 전치. 압축, 하나의 이미지 속에 책 한 권 쓸 분량의 이야기가 들어있다. 그 이야기를 자유롭게 연상하면서 알아내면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나 내 마음의 지도를 그릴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이미지들이 바뀝니다. 아버지 병간호를 하는데 아버지께서 기침을 하시거나 신음을 소리를 내실 때마다 침대에서 떠, 뛰어내렸어요. 맨발이에요. 그런데 뛰어내릴 때 너무 차가워요. 바닥이. 소름 끼치게 차가운 바닥. 그러나 소름 끼치게 차가운 게 과연 바닥일까요? 아, 물론 이제 그, 그 이야기는 안 나옵니다. 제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잠깐 가지고 왔는데요. 꿈에 소름 끼치게 차가운 바닥. 내가 정말로 차갑다고 느꼈어요. 그게 나왔다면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하죠. 소름 끼치게 차가운 건 바닥이 아닐 수 있어요. 아버지를 돌보지 않는 다른 가족을 이야기하는 걸 수 있어요. 이미지를 바꾸면 진짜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그 이미지가 어디에 연결되었는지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미지라고 부르지 않아요. 바닥, 또 민들레. 이미지라고 하기에는 피스, 앙, 리 자르기가 참 어렵죠. 단어라고 하기에도 피스앙리는 단어를 자른 거잖아요. 그러면 이 꿈의 분석을 하기 위한 이 단위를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겉표자를 써서 표상이라고 부릅니다. 내가 힘들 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어떤 표상이 올라와 줘요. 프로이트가 기차 여행하고 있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또 정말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서 기차 여행하는 내내 너무너무 힘들게 해요. 힘들어서 잠이 들었는데 그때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이복형, 영국에 사는 이복형네 놀러 가서 그때 바닷가에서 놀 때 만났던 소녀, 그때의 기억이 올라와요. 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면 무의식 속에 좋은 기억들을 많이 심어 놓으셔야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의식 속에 좋은 기억들이 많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 삶의 방식, 삶을 견디는 태도, 삶의 에너지가 다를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좋은 표상들을 많이 선물하면 좋겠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꿈의 해석을 위한 부연적인 부분들 프로이트가 설명하는데요. 우선 꿈을 꾸고 나서 부연하는 부분. 아, 근데 그 물이 차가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죠? 꿈의 일부로 보셔야 됩니다. 그 어떠어떠한 상황에 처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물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내 이야기를 풀어갈 때 그 부분 역시 꿈의 일부로 보시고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압축과 전치 그리고 자유연상을 통해서 표상 분석을 하는 이야기예요. 그걸 통해서 꿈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우리는 거기에 융의 목적을 함께 덧붙여야 할 것 같아요. 꿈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꾸면 표상을 분석해야 해요. 근데 우리 보통 인터넷에 물어보죠. 장미, 장미의, 장미의 상징? 프로이트는 꿈 해몽 사전을 정말 싫어했습니다. 꿈 해몽 사전이란 모든 사람에게 표상의 의미가 같다는 뜻인데 그럴 수 없어요. 프로이트라는 품종의 장미가 있어요. 우리에게 표상의 의미는 다 다릅니다. 자유롭게 연상하면 그 표상 속에 어떤 다른 표상들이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자, 제일 중요한 부분, 개방성입니다. 열려 있어야 해요. 프로이트는 자기 다리를 해부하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이게 내가 내 꿈 분석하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꿈을 분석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다 보여드려야 하고 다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내 다리를 해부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게 꿈으로 나온 거예요. 그러나 용기를 내야 됩니다. 답을 가지고 분석을 시작하면 변하지 못해요. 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꿈은 계속 돌아와요. 우리가 변할 때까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그래서 꿈은 반복됩니다. 자, 그럼 프로이트가 꿈의 해석에서 제일 먼저 제시하는 첫 번째 꿈을 같이 보시죠. 넓은 홀이에요. 엠마 엑슈타인이라는 어, 이름의 여성이었는데 이르마라는 가명으로 소개돼요.